독학 일본어 초급 5. 오늘은 ちょうだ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 ちょうだい. 자, 이거는 원래 이런 표현에서 파생됐어요. ちょうだいする. 한자가 되게 어려워 보이죠? 이거는 되게 격식 있는 표현인데, 자, 윗사람이나 뭐 타인한테 삼가히 받다. 이런 정중한 표현이에요. 그래서 명함 같은 거를 받았을 때 ちょうだいします. 감사히 받겠습니다. 이런 뜻이죠. ちょうだいします. 자, 근데 오늘 배울 ちょうだい는 그런 뜻은 아니고, 자, ちょうだい. 이거는 뭔가를 줘 혹은 뭔가를 줄래 이런 뜻이에요. 자, 우리 이거 비슷한 뜻 알고 있어요. くれる. 자, 뒤로 올렸어요. くれる 이렇게 해도 같은 뜻인데 ちょうだい는 조금 더 귀엽고 부드럽고 여성스러운 말투예요. 뭐 그렇다고 해서 남자가 쓰면 절대 안 되느냐? 그렇진 않아요. 애기한테 말한다거나 상대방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남자도 쓸 수 있어요. 근데 포인트는 되게 귀여운 표현이에요. 그래서 좀 무서운 사람이 말하면 조금 어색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누구나 써도 돼요. 다만 뉘앙스가 되게 귀엽다. 그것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私もちょうだい.私もちょうだい. 자, 이 그림 놀라지 마세요. 일본에서는 뭔가를 너무 갖고 싶으면 목구멍에서 손이 튀어나올 만큼 갖고 싶다. 이런 표현 하거든요. 그 그림이에요. 자, 私もちょうだい. 나도 줘. 자, 어떤 물건 봤을 때 私もちょうだい 할 수 있어요. お金ちょうだい 돈 좀 줘. 뭐 이런 식으로 명사에다가 ちょうだい를 붙이면 끝이라는 거 쉽죠? 자, 근데 당연히 동사에도 붙일 수가 있어요. 동사. 그냥 붙이면 안 되고 동사의 때형에다 붙여서 ちょうだい를 넣으면 자, 이런 뜻이 되죠. 뭔가를 해줘, 해줘, 해줄래 이런 뜻. 비슷한 뜻은 てくれる 이렇게 てくれる 우리 수수 표현 초급 3에서 배웠었죠. 되게 중요하다는 거. 자, 근데 마찬가지예요. て형에다가 ちょうだい를 붙여도 친근하고 부드럽고 귀여운 회화 표현이라는 거. 참고로 여러분, ちょうだいです는 없어요. 그냥 ちょうだい는 거기서 끝나요. 그래서 얘는 무조건 친근하게 써야 되는 거예요. 윗사람한테 쓸 수 없어요. 내가 아무리 귀여움을 어필하고 싶어도 윗사람한테 함부로 쓰면은 신뢰가 될 수도 있다는 거. 자, 待ってちょうだい. 언니 지금 가게 좀 갔다 올 테니까 待ってちょうだい. 키우는 애완동물한테 왜 그렇게 말을 걸기도 하잖아요. 그쵸? 자, 기다려 줘. 이런 식으로 굉장히 귀여운 표현이라는 거. 待ってちょうだい. 자, 근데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자, 待ってちょうだい. 자, 비슷한 표현들이 되게 많아요. 자, 待ってくれる. 자, 뒤에 올렸어요. 待ってくれる 써도 되고 待ってくれない. 자, 부정을 써서 기다려주지 않을래? 이런 식으로. 자, 待ってくれ 기다려줘. 명령형을 썼다는 거. 자, 待って 떼용만 써도 기다려달라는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자, 待ってちょうだい,待ってくれる,待ってくれない,待ってくれ,待って 다 원하는 거 똑같아요. 나를 기다려주는 것. 근데 뉘앙스가 살짝씩 달라요. 근데 거의 비슷하게 쓸 수 있으니까 여러분이 선택하시면 돼요. 내가 좀 귀여움을 표현하고 싶다. 그러면 ちょうだい를 선택하시면 되고, 이거는 그냥 일상적으로 쓸 수 있고, 명령형을 쓰면 조금 남성스러워요. 待ってくれ. 이건 조금 남성스럽고 조금 더 힘을 실을 수가 있고, 待って 이것도 그냥 일상적으로 쓸 수 있고, 무엇보다도 뒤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빨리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각각의 표현들이 다양하게 있으니까 여러분이 선택하시면 돼요. 뭐든 괜찮아요. 자, 手伝ってちょうだい. 자, 엄마가 애기한테 手伝ってちょうだい. 이제 카레 만들 거니까 자, 手伝う 돕다, 도와줘. 엄마가 이제 딸한테 다정하게 말하는 느낌이에요. 자, 엄마가 또 애기한테 종이를 주면서 買ってきてちょうだい. 자, 買ってくる 사서 오다. 자, 買ってきてちょうだい 사와 줘. 이것도 마찬가지로 부드럽고 귀엽고 다정한 회화 표현으로서 쓸 수 있다는 거. 자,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자, 지금 당장 전화 줘. 자, 지금 당장. 今すぐすぐ. 자, 전화 줘. 전화는 電話죠. 電話ちょうだい.今すぐ電話ちょうだい. 자, 명사에다가 ちょうだい를 바로 붙였어요. 자, 근데 여러분 밑에를 보세요. 당장 전화해 줘. 첫 번째 예문은 전화 줘였다면 밑에 거는 전화해 줘. 동사 하다가 붙었어요. 자, すぐに 자, 당장 전화해 줘. 電話してちょうだい.ちょうだい. 여러분 してちょうだい 되고 그냥 명사에 電話ちょうだい 되고 둘 다 돼요. 자, 내일 또 여기 와줘. 자, 明日またここに 여기에 와줘. 来てちょうだい. 자, 明日またここに来てちょうだい. 자, 귀여운 표현이에요. 자, 방법을 가르쳐줘. 方法 방법이에요. 方法を 자, 가르치다. 教える.教えてちょうだい. 여러분 잘 만들고 계시죠? 자, 변명은 이제 그만둬줘. 그만두라는 거죠. 변명은 言い訳예요. 言い訳は 자, もう 이제 もう 그만둬줘. 그만두다 やめる.
やめてちょうだい. 言い訳はもうやめてちょうだい. 그냥 やめて 이래도 되지만 やめてちょうだい 하면 조금 더 귀엽게 쓸 수 있다는 거. 자, 메뉴를 보여줘. 메뉴는 메뉴예요. 자, 메뉴. 자, 보여줘. 보는 거, 내가 보는 건 見る지만 남한테 보여주는 건 뭐죠? 見せる, 見せる. メニューを見せてちょうだい. 자, メニューを見せてちょうだい. 자, 여러분 어떠셨어요? 아마 만드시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을 것 같은데 이 느낌이 확 와닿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드라마나 애니메이션을 보셨을 때 이 대사를 조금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어요. 분명 등장할 거예요. 어딘가에서. 그때 그 대사를 누가 했는지, 여자가 했는지, 남자가 했는지, 젊은 사람이 했는지, 뭐 나이 드신 사람이 했는지, 아니면 애기가 했는지 그런 것들을 눈여겨보시다 보면 아, 이게 말투라는 게 연령이나 성별에 따라서 나뉘기도 하는구나, 이런 학습이 되기 때문에 중급, 고급으로 가실 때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고생하셨고 저는 또 찾아오겠습니다.